들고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. 그 한국에 왜 왔어요?
네? 아, 자나깨나 우리 정 대표 보고 싶어가지고.
뭐 사기나 우리가.
사기입니다.
그 이번에 좀 어제 이제 방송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좋은 소식은 사지구에 나간 사람이 후보자가 포기?
경선 포기.
경선 포기. 그래서 지금 경선을 통과할 확률이 몇 프로 정도 될 것 같아요?
뭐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.
구십팔 퍼센트. 지방방송 끄세요. 지방방송 끄시라고 지금 다 촬영하고 있어. 구십팔 퍼센트. 구십팔 퍼센트면 십일월 달에 뭐합니까?
본선.
본선.
예.
그런데 한국은 이게 위에서 콕 집어가지고 경선, 이, 그, 딱 그 후보자를 지정하지 않습니까?
예. 예.
미국은 경선을 통해 가는 거하고 완전 다르잖아요. 그 한마디 해주세요. 딱 한마디만.
그럼 오늘 좋은 자리에 뭐
아니, 그 한마디만 하면 되지, 한마디만.
어저께 뭐 방송도 보셨습니까?
네. 봤으면 통과.
통과. 통과. 그 한국의 공천 문제를 가지고 제가 좀 그 예.
음, 뭐, 자, 오케이. 뭐, 이 자리에서 뭐, 우리 곤란할 수도 있으니까. 아무튼 뭐, 우리, 에, 유 회장님, 이 자리에 있는 오시는 분들, 오늘 멀리서 오셨어요. 팔십팔 세 왕언니 어디 갔어요? 파주에서 오셨어요. 비 오는데 눈, 못, 눈 맞으시고 팔십팔 세입니다. 지금 눈이 안 보이세요. 눈이 안 보이시고. 그 다음에 또 멀리서 오신 분, 인천에서 우리 황현덕 선생님. 야, 저한테 후원금 이만 원 주다가 삼만 원 올려줬어요. 올려달라니까 올려주더라고. 자, 우리 회장님 인사말 한마디 듣겠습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자, 아, 여기 내 옆에 서 있을게요.
다 앉으시지 이제. 어.
이야기하세요. 내 있으면 말 못합니까?
아니요.
아니 언니 거기 안 났을까?
이야기하세요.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제가 호스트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, 제가 오늘 이렇게 호스트한 이유는 여러분들 한국에서 얼마나 고생들을 많이 하세요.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, 참 지난 칠 년간 참 열심히 우리가 그 어떤 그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썼는데 우리 그 노력이 별로 이렇게 빛을 못 본, 그러나 뭐 우리의 그 그동안의 그 동지애는 잊지 마시고, 어 제가 요번에 뭐 저도 여러 번 몇 번 어 실패를 거듭했습니다마는 요번에 어 우리 선거는 이번에 오월 이십일 날, 오월 이십일일 날 있는데 이번에 아마 그 잘해서 본선에 가서 제가 어 이번에 꼭 당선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못다 이룬 그 저것을 제가 조금이나마 멀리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다시 출마했습니다. 근데 그 항상 그 제가 일어나는 시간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밤에 잠을 자러 들어간 시간이고, 근데 그 항상 어 여러분들 제가 미국에서 다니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얼굴도 다 떠오르고 여러분들 이렇게 다 활동하는 걸 제가 보면서 아 참 그, 그, 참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며 그러면서 아 여러분들한테 참 고마운 마음, 감사한 마음, 아 이런 분들이 있어서 이 대한민국이 아직도 이렇게 좀 잘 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 뭐 등등 뭐 할 말이 참 많습니다만은 뭐 일단 우리가 음식들 나왔으니까는 식사 좀 하시면서 또 이제 또 뭐 예.
예, 또 뭐 이야기하시고 하면 되고. 자, 앞에 물잔 다 한번 들어보십시오. 술잔이 없어서 그러는데 우리 송생님 어디 갔어요? 송생님, 요 앞에서 건배사만 제일 젊으니까 요, 요, 요 물잔 들고 뭐 다 뭐 유 회장님을 위하여 한마디 하시면 전부 다 위하여 하시고요.
글쎄 나올 텐데.
자,
울려 있습니다.
자, 우리 회장님하고 자, 우리 자 앞에 잔을 머리 위로 들으십시오. 오케이. 벌반 자 한마디 하세요. 크게 하세요.
유 회장님 승리를 위하여.
예. 다시 다시 안 되겠다 이거 막 정리하다가 막 크게 입이 편하가도록.
자, 유진이, 유진, 유진유 회장님께서 미, 미국에 출마하시는데 우리 승리를 위하여 한번 외칩시다.
예.
아.